Do you know who I am? I'm the man who's gonna burn your house down with the lemons.
남산 돈까스. 오늘은 왕돈까스의 메카 남산으로 향한다. 역시 왕돈까스의 성지답게 돈까스 집들이 아주 즐비하군. 이곳의 도로 특성상 발레 파커분들의 역할이 중요한데 그분들의 필사적인 안내에 지나가던 차들의 핸들이 저절로 꺾이기도 한다. 현재 큰 논란이 되고 있는 101번지 남산돈까스. 이런 가짜 원조집은 쉽사리 제껴준다. 그리고 멀지 않은 근방에 위치한 진짜 원조집 남산 돈까스 전문점으로 향한다.
식사하러 오셨어요?
예.
예, 이 오토바이 이쪽으로. 예.
두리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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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리번. 이곳이 확실하군. 자, 식사를 위해 환복을 시작해볼까? 서울 중구 소파로 23에 위치한 남산 돈까스. 이곳 남산 돈가스에는 슬픈 전설이 한 가지 내려오고 있는데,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92년도 최초의 남산 돈가스로 시작하여 101번지에서 오랜 기간 운영하다가 지금의 101번지 남산 돈가스의 상도 없는 일련의 사건으로 인하여 2015년 소파로 23에서 남산 돈가스라는 영업명으로 영업을 재개하였다. 수많은 유튜버들과 진실을 알고 있는 택시기사님들께서 응원해주고 힘을 모아준 덕분에 지금의 자리에서 그 고유의 맛을 잘 유지하고 있다.
무쪼록 모든 일이 순리대로 흘러가길 기원한다. 돈가스 전문점이지만 이곳의 지리적 특성상 기사님들께서 많이 방문하시기에 백반 메뉴들도 잘 구성되어 있다. 김치와 깍두기, 오이고추는 각 테이블에 비치되어 있어 눈치 보지 않고 자율 배식이 가능하다. 좋았어. 이 튼실한 고추를 보니 벌써부터 군침이 돈다. 평범한 스프지만 이런 고지대에서 섭취하니 더욱 꿀맛이야. 맛은 우리 모두가 아는 바로 그 맛.
감사합니다.
일단 바로 한번 썰어보자. 나의 예상을 깨고 잘 다져진 고기가 아닌 나름 야생미가 있는 고기가 보인다. 맛은 훌륭해. 뭔가 가공되어 잔뜩 긴장한 이등병의 육질이 아닌 아주 여유 넘치는 병장 돼지고기의 맛이야. 그동안 먹어온 어떤 돈까스 소스보다도 가볍다. 이 돈까스의 맛을 굳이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바로
Easy.
이렇게 이지한 소스 덕에 이곳에 비치되어 있는 김치와의 조합이 정말 훌륭해. 이 맛을 또 굳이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So easy.
계속해서 김치가 먹고 싶어지는 맛이야. 느끼해서가 아니라 잘 어울려서.
그리고 김치와 깍두기의 원산지를 확인했기 때문이랄까. 김치와의 조합이 슬슬 질려갈 때쯤 오이고추가 등장한다. 아삭거리면서도 상큼한 맛이 아주 일품이야. 아, 정말 꼴추가 따로 없군. 정신없이 줄고추를 섭취했더니 꼴추가 되어버린 것만 같아. 이제 슬슬 나를 격식 속에 가둬놓았던 보타이를 풀어헤치고 셔츠 단추도 좀 열어주고 말이야. 자켓도 편하게 내려놓은 채 좀 더 식사에 몰입해보자. 소매도 걷어붙이고 구독한미식가의 부담을 이젠 조금 내려놓아 보자고. 뭐 이렇게 늘어지고 편한 모습도 괜찮잖아? 어? 이지. 이지. 그래.
그동안 내 스스로를 너무 가둬왔어.
편하게 이지하게 섭취해보자고. 오늘만큼은 이중생활에 지친 구독한미식가가 아닌 나 자신으로서 한번 식사에 몰두해보겠어. 그리고 어느덧 마지막 한 조각. 남은 고추를 송송 썰어 와사비를 대신해 밥 위에 조심스레 얹어주고 그 위에 돈가스를 올려 돈까스 초밥을 완성한다. 그리고 이대로 맛있게 한 입. 아! 다시 한번 돈까스 초밥을 만들어 맛있게 마무리해준다. 그리고 깔끔하게 식후추까지 조져준다. 아주 깔끔한 마무리야.
오늘의 식사는 이렇게 끝을 맺는다. 원조를 찾아서 떠난 여행. 모두들 기억하시길 바란다. 101번지가 아닌 바로 이곳이 진짜 원조라는 것. 진짜 원조가 원조가 되는 세상이 되길 바라며. 그럼 아디오스.